최근 시니어 바둑리그에서 인공지능을 연구해서 좋은 성적을 내는 것으로 유명하신 분이 계시죠. 바로 김수장 사범님이신데요. 김수장 사범님이 젊어서 성적을 내실 때에는 백 번일 때는 초반 흑한테 밀리기 때문에 나는 백 잡고 바둑을 둘 때는 반면 열 집 정도 진다, 이렇게 생각을 하고 두면서 상대방이 실수하면 그 실수한 거를 추궁해서 그만큼 이득을 내서 부족한 네다섯 집 정도 이득을 봐서 덤 받아서 이기는 바둑을 구사하겠다, 이런 말씀을 하셨던 적이 있습니다. 이 바둑의 포석은 그 시절에 나왔던 포석이에요. 무슨 뜻이냐면 백이 이렇게 두 칸 좌변에 벌린 수들은 그렇게 타이트한 수법이 아닙니다. 흑한테 귀를 굳혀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장면은 카타고가 봤을 때 약 오십육 퍼센트 정도로 흑이 유리하다고 합니다. 덤 여섯 집 반인데도 불구하고요. 그렇으면 덤 다섯 집 반이던 시절에는 흑이 좀 더 유리했겠지요. 자, 그러면 당시에 프로사범님들이 말씀하셨던 좋은 곳은 어디일까요? 일단 후보지 하나씩 보실까요? 일 번, 여기 침투입니다. 좌변의 백두 점을 공격하면서 이쪽에 백이 집을 지는 것을 방지하겠다, 이런 뜻입니다. 두 번째 수, 두 번째 수는 여기 이쪽으로 큰 곳을 백의 포석을 갖다 견제하면서 우중앙에 커다란 흑집을 짓겠다, 이런 계획입니다. 세 번째 수는 이 우변으로 두는 겁니다. 아까 요 수와 거의 비슷한 의미는 있는데요. 대신 우-, 오른쪽을 먼저 둬서 견제하고 그 다음에 백을 받게 한 다음에 좌변을 두겠다, 이런 뜻이에요. 자, 네 번째 수는 여기를 꽉 막아서 이곳으로 밀리는 곳은 비록 이선이지만 초반에도 큰 곳이니 여기를 막아두고 상변을 흑집으로 하겠다. 또 여기가 막아두면은 이쪽에 다가섰을 때 요 백두 점을 괴롭히는 그런 의미도 남아 있습니다. 그럼 그 중에서 프로사범님, 즉 사람은 어디가 가장 좋은 곳이라고 했을까요? 당연히 여기지. 뭘 말이라 해. 안 받을 수가 없잖아. 이거 받을 때 하나 받을 때 요거 선수하고 요거 밀고 그리고 딱, 아, 이 세례 엄청나게 좋지. 이게 당시 제가 바둑을 배웠을 때의 이론입니다. 저랑 비슷한 시절에 공부하셨던 분들 동감하시죠? 한눈에 보이는 맥점입니다. 그럼 카타고는 어디다 두라고 했을까요? 자, 카타고 지금 후보에 나왔던 수 중에서 자, 이곳 없습니다. 자, 여기다 두면 승률이 뚝 떨어져요. 그래도 흑이 좋긴 좋습니다. 워낙 흑이 좋게 출발했기 때문에 좋지만 아까보다 좋지 않습니다. 후보에 없어요. 두 번째 수, 이 수는 아예 없습니다. 이 수를 두면 승률이 오십삼 퍼센트 조금 안 되게 흑이 좋아요. 그렇지만 아까 유리했던 것만큼은 아닙니다. 자, 그럼 그 다음에 여기 어떻죠? 역시 오십이 퍼센트 정도 흑이 승률이 좋습니다. 좌변 이수와 별 차이가 없다는 거예요. 프로사범님들 사람은 여기가 제일 좋다 그랬지만 인공지능이 봤을 땐 이수나 이수나 큰 차이가 없다. 영 점 이 집 정도 좋긴 좋은 것 같은데 뭐 그닥 특별히 좋은 수라고 할 수 없다. 이 정도 좋은 수는 널렸다라는 겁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아까 말했던 이곳. 의외로 이곳이 굉장히 높은 곳을, 높은 점수를 받고 있습니다. 이곳은 카타고가 봤을 때 거의 한 네 번째, 다섯 번째 정도 수준으로 인정을 받는 곳입니다. 집으로 그만큼 크다란 뜻이에요. 여기를 받아놔야 상변에 집을 받, 지킬 수 있고 백이 지킬 때 그 다음에 어디에 둘 수 있다, 이런 얘기입니다. 근데 지금 제가 설명하는 내용에서 좀 보셨나요? 어디를 두던 이쪽에 쳐들어오는 것만 아니면 백은 이곳에 들어갑니다. 즉 아마추어 스물다섯 점 접바둑처럼 두 칸, 두 칸, 두 칸, 사선에서 두 칸 벌리면 사람은 잘 두지 않는데 카타고는 이 두 칸 벌리는 것이 굉장히 좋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자, 카타고가 이 장면에서 왜 이곳을 좋다고 하지 않았을까요? 여기다 두면요. 예, 이곳에다 두면은 백은 그냥 이렇게 다가선답니다. 그래서 이쪽 좌상귀 부근을 둘 때는 이 백두점에 사선에 있는 돌을 공격하겠다고 삼선으로 쳐들어오는 것은 무모한 순이 애초에 공격하려면 이곳이 급소가 아니다. 좌상귀를 둔다면 그곳이 아니라 아예 좌상귀를 둔다면 아예 이쪽 금방 백이 놓였던 요 자리로 가는 게 가장 좋다고 하고요. 이 수가 전체 수에서의 블루 스팟입니다. 이게 전체에서의 블루 스팟이에요. 사실상 공동 일 등 되는 곳이 요 자리입니다. 이 자리와 이 자리가 흑이 백이, 흑이 지금 이 장르에서 가장 좋은 곳이라고 해요. 그럼 저 지금 말이 나왔으니까 이거부터 공부하고 넘어갈게요. 흑이 이곳에다 두면 백은 어떻게 받아야 될까요? 백은 이렇게 또 귀를 지켜야 됩니다. 일단 귀의 실리를 내주면 절대 안 된다라는 게 카타고 선생님의 의견이에요. 카타고 선생님은 귀 내주는 거 엄청 싫어합니다. 삼상 그렇게 좋아하잖아요. 우리 선생님의 가르침에 따라야죠. 그때 다음에 흑은 이렇게 붙여 타개를 해나가는 거고요. 백의 수법은 뭐 젖히는 거, 아래를 뻗는 거 두 가지 다 가능합니다. 거의 비슷해요. 어느 쪽이 더 좋다 그런 얘기 없는데요. 이건 젖혀서 싸우는 건 좀 너무 어려우니까 이렇게 빠지는 거 선택을 해보겠습니다. 그러면 흑이 늘고 그때 같이 또 한 번 더 밀어요. 힘을 비축하는 거겠죠. 늘면 그때 이렇게 머리를 내밀어서 흑이 이쪽이 큰 중앙에 그 제공권을 장악하는 것을 방지해 둡니다. 하변은 어떡하냐? 하변은 이렇게 꼬부려서 이제 움직여야 되겠죠. 그때 이렇게 씌워서 이 하변에 흑의 세력이 커지는 것을 방지하고 두면은 흑이 한 오십칠 퍼센트 정도, 약 집으로 영 점 칠 집 좋은 잘 어울리는 한 판. 사람의 바둑에서는 그냥 오 대 오로 흘러가는 바둑이다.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카타고 선생님이 말씀하신 다른 수들 한번 보실게요. 카타고 선생이 왜 이 수는 별로라고 했을까요? 여길 두면요, 아까도 말씀드렸죠. 예, 여기 지켜버린답니다. 이러면 고작 흑이 유리한 건 영 점 이 집, 승률도 오십이 점 삼사 퍼센트 이 정도입니다. 그렇게 유리한 수가 아니에요. 지켜놓은 다음에 흑이 다음에 또 여기 지키는 건 더 안심해지고요. 이렇게 두면은 백이 아예 노골적으로 이렇게 쳐들어오면, 쳐들어오면 이제 백이 좋습니다. 그러니까 즉 이렇게 무모한 우주류, 카타고는 우주류를 무모한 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. 무모한 우주류는 별로 유리하지 않다라는 게 얘기입니다. 우주류는 이십 세기에 종말된 <laughs> 포석입니다. 예, 다케미야 선생님이 이십 세기 사람이잖아요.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굳이 둔다면 이 삼과 같은 수는 두지 말고 여기서 아직은 유리하니까 두려면 이렇게 타이트하게 들여다보고, 백도 지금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받을 텐데 그때 상변을 차라리 지켜라 라는 게 카타고 선생의 얘기입니다. 자, 그럼 다음 수 보실게요. 자, 다음 수 아까 어디였죠? 사람이 정답이라고 말했던 곳, 이곳. 예, 사람이 말했던 정답이라고 말했던 이곳을 두면 카타, 우리는 아까 이렇게 받아주니까는 흑이 좋다고 그랬잖아요. 카타고 안 받아준다는 거예요. 그럼 어디다 두냐? 여기. 이 두 칸, 두 칸, 두 칸이 무지하게 좋다는 겁니다. 그러면 얼마 안 차이나 영 점 이 집. 그럼 이 세력이 너무 좋아서 집을 다 굳어지면 지니까 흑도 이렇게 견제를 하는 게 한 칸 떼서 이쪽을 견제하는 게 최선이고, 그때 백이 하변에 푹 어깨 짚어 삭감을 하면 이게 사십칠 점 구 퍼센트의 영 점 이 집 차이라는 그런 바둑이 되는 겁니다. 흑이 좋긴 좋은데 이수가 좋아서 좋은 게 아니라 그 앞에 포석에서 백이 느슨하게 뒀기 때문에 좋다는 그런 얘기입니다. 그러면 아까 카타고 우리, 우리 보기에 있었던 또 하나 수 어디였었죠? 예, 여기요. 여기를 막는 거는 카타고 높이 평가합니다. 근데 역시 여기다 둬도 백은 여기다 둡니다. 단 지금은 승률이 조금 백이 떨어져요. 사십육 점 삼 퍼센트. 뭐 일 퍼센트 차이입니다. 비슷하죠. 그럴 때 흑은 이렇게 들여다보고 지금은 이쪽에 돌이 없으니까, 이쪽에 돌이 없으니까 백도 이렇게 반발을 하라고 하네요. 그런 미묘한 차이는 솔직히 왜 그렇다 하고 카타고가 말로 해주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. 다만 이렇게 뒀으면 흑이 오십오 점 사 퍼센트, 영 점 육십 점도 좋다 합니다. 다음에 수 하나만 더 설명해 드리면 흑은 여기를 붙여서 우상귀를 크게 지키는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흑일이 생각보다 큰 곳이다 라는 게 카타고의 설명이고요. 그 외에 지금 우리가 안 한 거 있죠. 우리가 안 한 게 뭐냐면요. 카타고는 아까 이 정답이라고 말했던 이곳과 함께 거의 비슷한 비중으로 크다라고 설명하는 곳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. 그게 어디냐면 우상귀예요. 우상귀를 이렇게 입구자로 붙이면 거의 이건 뭐 무조건 늘어야 되잖아요. 요 교환 자체가 엄청난 득이다. 요거 하나 해놓고 요걸 했으니까 이제는 우변을 이걸 들여다보든지 아니면 아까 정답이었던 여기를 쳐들어가든지 하면은 흑이 좋다. 얼마? 오십칠 퍼센트예요. 영 점 팔 집 정도 좋습니다. 이수의 교환이 과거에는 별로 좋지 않은 수라고 그랬지만 삼삼에 들어오는 수를 방지하는 수로 굉장히 좋다라는 게 카타고의 설명입니다. 그래서 카타고는 뭐라고 그러죠? 애초에, 애초에 이 돌로 한 칸을 뛰었을 땐 들여다봐야 된다는 거예요. 화점에 날짜를 고치고 한 칸 뛰면 들여다봐야 된다는 겁니다. 그래야 이런 붙이는 수 같은 걸 활용할 수가 없게 되죠. 자, 우리 화점 한 칸에는 무조건 들여다보기 잊지 마시고, 이 형태에서 이렇게 포진을 넓히는 것은 바로 삭감을 와도 괜찮다. 우변은 굳이 받아줄 이유가 없다. 그리고 좌변에서 두 칸, 두 칸, 두 칸 벌리는 수가 의외로 큰 곳이다. 이런 거 기억하시면서 지금 이 포석에서 가장 큰 곳 두 군데는 이곳 하나 아니면 이곳 두 개가 정답이었다. 이렇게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공부 유익하셨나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